자, 이번 강좌에서는 저희가 파이썬을 활용해서 로또 번호 생성기라는 프로그램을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뭐 사실 내용만 들었을 때는 뭐 별게 없죠. 그냥 여섯 자리 난수, 중복되지 않는 난수만 생성을 하면 되는 간단한 문제인데, 여섯 자리 난수를 생성하는 기능 외에도 뭐 몇 가지 특정 기능을 조금 추가해서 어 여러 가지 지금 저희가 배운 여러 가지 내용들을 활용하고 복습하는 의미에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파일을 하나 생성을 해야겠죠. 자, 파일명은 공칠 로또 점 파이 파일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저희가 랜덤한 숫자를 사용해야 되니까 import random 해서 랜덤 라이브러리를 불러오고, 간단하게 중복되지 않은 여섯 자리 난수는 뭐 일단 이런 식으로 생성할 수 있지 않을까 일단 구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뭐 야구 게임에서 이미 했던 내용이기 때문에 어 따로 또 자세한 설명은 일단 생략하고 일단 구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로또 번호는 일부터 사십오 사이의 숫자니까 이런 식으로 일부터 사십육 사이의 어떤 숫자를 랜덤한 수를 뽑아낸 다음에, 자, 레인지 육 여섯 번을 반복을 하면서 자, while문을 써서 rand num이 자, 로또 여기 리스트죠. 빈 리스트 지금 위에 선언해 놓은 빈 리스트에 지금 포함이 되어 있다면, 자, 그러면 다시 랜덤, 자, 랜덤이죠. random rand int를 통해서 다시 랜덤한 수를 생성을 하고, 만약에 로또 리스트에 포함이 되어 있지 않는다면은 그냥 자, 로또 리스트에다가 append를 시켜주면 됩니다. 뭐 rand num이죠. 자, 이렇게. 자, 그리고 로또 번호가 여섯 자리 생성이 됐으면 이거를 자, sort를 해서 정렬을 해주고, 자, print f 로또 번호 생성 한 거는 자, 로또 변수에 있는 내용을 출력을 해주면 되겠죠. 자, 실행을 해보면 자, 이런 식으로 십이, 십사, 십오, 십육, 삼십, 사십육. 자, 사십육이 나오면 안 되죠. 자, 사십오. 자, 수정을 하고 다시 실행을 이렇게 해보면 자, 이제 이런 식으로 중복되지 않은 여섯 자리 난수가 계속 생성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사실 뭐 로또 번호 생성기는 자, 끝났죠. 뭐 더 이상 뭐 할 건 없는데, 자, 근데 저희는 여기다가 이제 몇몇 가지 추가된 기능을 좀 구현을 하려고 하는데, 자, 일단 첫 번째로 특정 숫자를 포함해서 여섯 자리 난수를 생성하는 기능을 일단 만들어 볼까 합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일단 저희가 지금 작성해 놓은 이 코드를 조금 함수화 시켜 놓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def 랜덤 언더바 넘버라는 함수에 자, numbers라는 매개 변수에 어떤 값을 받도록 하고 그 다음에 지금 구현된 코드는 다 이런 식으로 자, 함수화 시켰습니다. 그리고 얘는 일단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numbers는 결국에 이 리스트를 받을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 로또, 자, 얘는 지워주고 이제 이 numbers를 자, 이렇게 numbers에 append를 시켜줄 예정인데 자, 여기서 한 가지 해야 될 거는 이 레인지의 영역이 무조건 여섯 개가 아니라 자, numbers라는 리스트에 만약에 번호가 세 개가 있다면 나머지 세 개만 채워주는 용도로 사용을 할 예정입니다. 이 함수는. 그래서 이 레인지가 마지막 종료값이 육은 맞는데 시작값은 자, numbers의 개수만큼 개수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numbers에 만약에 숫자가 세 개가 있다면 이 for문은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만 채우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수정을 하고 자, 그러면 만약에 이런 식으로 작동을 하는 거겠죠. 자, 로또 일이라는 변수에 만약에 저희가 포함하는 숫자가 일, 십, 이십이라는 숫자를 포함해서 로또 번호를 만들고 싶다. 그러면 random numbers 함수에 자, 이런 식으로 로또 일을 넘겨주면 얘가 이 세 자리 숫자를 제외한 나머지 숫자를 채워주겠죠. 그런 다음 정렬을 해줄 겁니다. 그럼 제대로 동작하는지 확인을 또 해봐야겠죠. 그래서 자, 그냥 바로 이번에는 값을 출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장하고 실행을 하면 자, 보시면은 일, 십, 이십이 들어가 있죠. 일, 십, 이십이 들어가 있고 자, 다시 실행을 하면 자, 일, 십, 이십은 항상 포함되는 어, 그런 여섯 자리의 난수를 생성하고 있습니다. 보통 이 기능이 실제 로또 번호 서비스 중에 지금 현재 서비스하고 있는 어떤 여러 서비스들 중에 이런 기능을 탑재한 서비스도 은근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좀 흉내를 내보면서 저희가 공부를 하고 있는 거겠죠. 자, 그리고 이런 식으로 코드를 작성하는 것보다는 자, 이것도 함수를 만들어서 자, make 로또라는 함수를 만드는데 자, 지금 이 옵션은 사용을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를 어떤 선택적인 옵션적인 기능으로 제공을 하기 위해서 저는 지금 여기다가 kwargs라는 별표가 두 개죠. 자, 별표가 두 개면은 결국에 얘는 키워드형 argument로 동작을 한다는 얘기고, 자, 키워드형 argument는 어, 일단 이거는 일단 지우고, 자, 로또, 자, 로또는 빈 리스트로 시작을 하고, 자, 여기서 만약에 kwargs의 저희는 어, include라고 할까요? 포함된을 의미하는 include라는 옵션이 있으면 그러면 이렇게 동작을 하게. 자, 요거 지우고, 자, 얘도 프린트문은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include 된 옵션이 있으면 kwargs get을 해서 include, 자, 어떤 수를 포함하는지를 매개 변수로 받으려고 이렇게 지금 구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include 옵션이 있으면 그 include에 리스트 어떤 요소 몇 개가 있으면 그거를 받아서 저장을 하고, 최종적으로 로또 번호가 작성될 이 변수, 자, 여기에 extend를 include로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random number를 하면 이 로또에 기본적으로 include로 넘어온 세 개의 요소, 자, 일단 이거 호출을 어떻게 하는지 일단 알아볼까요? 이렇게 해서 make lotto, 그 다음에 만약에 include 옵션을 쓸 거다. 그러면 include 여기에 리스트로 십, 이십 이런 식으로 넘겨주면 include 옵션이 있는 경우에는 이제 여기 이 조건문에 걸- 걸리겠죠. 이 조건문에 해당하니까 이 일, 십, 이십이 include에 저장이 되고 그 include 된 값을 최종적으로 로또 번호를 저장할 이 빈 리스트에 확장을 시켜서 그 리스트를 이 random number 함수의 매개 변수로 전달해서 넘겨주는 거죠. 그러면 빈자리를 이 함수가 채워줄 테니까, 그러면 이 make lotto 함수는 마지막에 make lotto 함수는 로또를 리턴을 해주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자, 여기서 마지막에도 random number 이 함수를 자, 로또로 호출을 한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이유는 만약에 include를 지금 사용하지 않았다고 가정을 하면, 자, 만약에 make lotto를 그냥 이런 식으로도 호출을 할 수 있게 만들려고 지금 이 kwargs를 사용 중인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얘가 로또 일, 자, 얘는 로또 이 이런 식으로 호출을 해서 자, 프린트, 자, 로또 일을 출력을 하고 그 다음 줄에 로또 이를 출력을 해본다고 하면, 자, 실행을 해보면 자, 둘 다 문제없이 로또 번호를 생성했습니다. 자, 얘는 결국에 매개 변수를 안 줬죠. 그러면 kwargs는 None이 되니까 이 조건문에 걸리지 않을 테고, 그러면 여기서 여섯 자리를 다 채워줄 테고, 자, make lotto에 include 옵션을 주면 이 include 옵션을 준 얘는 결국에 이 매개 변수는 kwargs에 들어가서 여기 조건문에 부합하니까 요게 실행이 되겠죠. 근데 어쨌든 여기서 random number를 해서 이 빈자리를 채웠다 하더라도 나머지 빈자리를 채워준 결과가 여섯 자리가 다 돼 있으면 얘는 결국에 하는 일이 없겠죠, 여기서. 그래서 그냥 최종적으로 만들어진 번호를 반환해주는 형태로 동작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반대로 지금 포함할 숫자 기능을 구현했으니까 이번에는 포함하지 않을 숫자에 대한 기능을 한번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밑에다가 if kwargs get을 해서 자, 이 옵션은 exclude라고 할까요? exclude. 자, exclude 옵션이 있으면 어떤 수를 exclude 할지 변수에 저장을 또 해놔야겠죠. 그래서 kwargs get을 해서 자, exclude로 넘어온 값을 exclude 변수에 저장을 하고 while len을 해서 자, 로또의 길이가 만약에 육이 아니면 무조건 무한 반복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random underbar number 함수에 자, 로또를 넘겨주면 random number는 이 로또라는 리스트에 있는 자리에다가 여섯 개의 난수를 계속 생성을 하겠죠. 자, 여섯 개의 난수를 생성한 다음에 이 로또에 있는 이 로또에 지금 생성된 여섯 자리 난수를 자, 얘는 리스트니까 집합으로 변경을 합니다. 그리고 자, set 다시 exclude를 집합으로 바꿔서 차집합을 구하는 거죠. 결국에는 이 여섯 자리 만들어진 여섯 자리 난수에서 exclude의 요소를 다 빼버리는 겁니다. 계속. 그래서 이런 식으로 차집합을 구해서 이 차집합을 구한 거를 다시 리스트로 형변환을 한 다음에 얘를 다시 로또에 집어넣으면 이 어쨌든 이 숫자가 여섯 자리가 충족이 되면 while문은 동작을 하지 않으니까 계속 생성해서 빼고 생성해서 빼고 생성해서 뺐는데 여섯 자리가 유지가 된다면 이 숫자는 어쨌든 포함되지 않는다는 결론이 되겠죠. 자, 그리고 여기서 최종적으로 리턴을 할 때 자, 로또를 한번 sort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함수를 한번 더 호출을 할까요? 이번에는 include가 아니라 exclude를 해서 자, 일, 이, 삼을 exclude 해서 자, 로또 삼에다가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얘를 복사해서 자, 삼 그리고 다시 실행을 저장하고 실행을 해보면 자, 마지막에 있는 자, 얘 중에는 어쨌든 일, 이, 삼이 절대 들어가지 않게 되겠죠. 자, 이것도 조금 범위를 높여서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십, 삼십 뭐 이런 식으로 동작을 해도 문제가 없죠. 프로그램상 로직은. 자, 그러면 지금 exclude에 된 숫자는 절대 포함이 되지 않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쨌든 저희가 원했던 기능은 다 구현을 하고 있는 셈이 되겠죠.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 더 기능을 추가할 거는 연속된 숫자 옵션에 대한 기능을 한번 구현해 볼까 합니다. 연속, 연속된 숫자 옵션이라는 얘기는 어, 말 그대로 뭐 세 자리 수의 연속됨을 보장받고 싶다. 그러면은 뭐 일, 이, 삼 아니면 사, 오, 육, 뭐 칠, 팔, 구 이런 식으로 세 자리가 연속된 숫자가 포함된 로또 번호를 생성해주는 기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것도 현재 뭐 로또 번호 서비스를 하는데 있길래 저도 한번 참고해서 그걸 어떻게 구현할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뿐입니다. 자, 그거는 자, kwargs에 저희가 옵션 이름을 뭐 continuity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옵션 이름은 제가 지금 마음대로 짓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냥 뭐 이렇게 짓는구나라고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자, 여기에 넘어올 값은 kwargs get을 해서 continuity의 값을 구하면 되는데 여기는 이제 몇 자리를 보장할지 뭐 두 자리, 세 자리 뭐 이런 식으로 그 숫자, 카운트 숫자 값을 넘겨받을 예정이고, 자, 그러면 여기서 제일 처음에 저희가 해야 될 거는 시작 값을 구해야겠죠. 만약에 세 자리다 그러면은 어떤 숫자의 자리부터 세 자리 연속된 숫자를 구할지를 생각해야 되는데 그 스타트, 그걸 이제 start number라고 하겠습니다. start num이라는 변수에 저장하는데 자, 이 값도 랜덤하게 뽑아낼 예정입니다. 그래서 랜덤 라이브러리에 randint 함수를 사용하면 되는데 자, 시작 값은 일이겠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사십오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자, 여기 위에서는 어, 저희가 랜덤한 수를 뽑아낼 때 범위를 일에서 사십오 사이를 주고는 있는데 여기서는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게 만약에 여기서 저희가 연속된 숫자 세 자리를 만든다고 가정했을 때 이 start num이 사십오가 되면 안 되겠죠. 그러면 사십오, 사십육, 사십칠이 나와야 되는데 로또 번호의 영역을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사십오에서 자, 카운트만큼을 빼준 그 위치서부터 세 자리를 뽑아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해야 되는 거 요거 좀 중요하죠. 자, 그리고 일단 저희가 로또 이 최종적으로 로또 번호 여섯 자리가 담길 이 리스트에 연속된 숫자 세 자리를 먼저 담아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for문을 사용해서 자, 어디서부터 하냐면 start num부터 자, start num 플러스 카운트까지 하면 되겠죠. 왜냐하면 몇 자리는 여기 정해져 있으니까 몇 자리는 정해졌고 시작 번호가 정해졌으니까 거기서 카운트까지 반복을 해서 여기에 자, 로또 변수에 append를 시켜주면 되겠죠. i 변수를 썼으니까 자, i 값을 넣어주면 되고 자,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랜덤 넘버가 호출이 될 테니까 나머지는 랜덤한 수로 채워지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쟤도 테스트를 해봐야 되니까 자, 로또 사에는 자, 이거는 일단 옵션을 다 지워주고 여기서 저희는 continuity라는 이름을 썼죠. 그래서 자, 세 자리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사까지 출력을 해주면 자, 저장하고 실행을 해보면 여기 보시면 십, 십일, 십이가 포함됐죠. 그리고 다시 한번 실행해보면 오, 육, 칠이 포함되고 한 번 더 실행을 하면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가 포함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완성을 다 해놓고 보면 사실 뭐 별거 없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설명을 보면 어느 정도 다 이해는 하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설명이 없는 상태에서 이 프로그램을 만드는 게 어렵기 때문에 공부를 하는 거겠죠.
어쨌든 이런 식으로 만들면서 저희는 지금까지 배운 뭐 굉장히 많은 내용들을 다 접목을 하고 있습니다. 뭐 자료형도 그렇고 for문, while문, 뭐 조건문, 뭐 리스트, 뭐 이런 dictionary 다 쓰고 있죠. 그래서 그런 내용을 조금 적절하게 복습을 하는, 그리고 실제 이걸 배운 목적은 이런 식의 어떤 프로그램을 만든다는 게 중요한 사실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조금 초점을 맞추기 위해서 이런저런 다양한 실습 프로그램을 가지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무튼 뭐 이번 강좌는 여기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